여러분, 오늘은 피부의 깊은 주름, 그 골치 아픈 문제를 완전히 뒤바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깊은 주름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름이 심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이십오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천이십삼 년 미국 피부과학회 연구에서 깊은 주름은 자신감 저하와 사회적 위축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절대 가벼운 문제가 아닌 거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소개할 방법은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흔히 뇌피셜이라고 하죠. 저 같은 일개 의사의 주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국 피부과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 제가 곧 알려드린 이 간단한 루틴을 팔 주 동안 따른 사람들은 주름 깊이가 놀라울 정도로 감소했습니다. 믿기 어렵죠? 이 방법은 명품 화장품이나 비싼 시술이 아닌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 지침을 따르시면 팔 주 안에 거울을 볼 때마다 미소 짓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무시한다면 주름은 점점 깊어지고 피부는 오 년, 십 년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와 자신감을 지키기 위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깊은 주름도 펴주는 그 비밀은 뭘까요? 바로 레티놀 크림과 올바른 마사지입니다. 명품 화장품 필요 없습니다. 비싼 레이저 시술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이 필요한 건 약국에서 살 수 있는 레티놀 크림과 오 분 마사지 루틴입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티놀 크림 활용. 레티놀은 비타민 A에서 유래한 성분으로 피부 세포 성장 사이클을 삼십 퍼센트 빠르게 하고 콜라겐 생성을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은데요. 약국에서 삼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 크림이 있거든요. 하지만 레티놀 크림을 고를 때 성분 확인은 필수입니다. 제품 뒷면 성분표에서 레티놀 또는 레티노산, 이 성분이 상위 다섯 개 성분 안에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 성분이 뚜렷하게 표시되어 있지 않다면 함량 미달의 효과 없는 제품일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성분표를 직접 읽는 것이 어렵다면 약사에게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 크림 추천해달라고 부탁하세요. 그렇다면 레티놀이 왜 주름을 펴주는 걸까요? 피부 깊숙이 들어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나뉘는데 주름은 진피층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서 생깁니다. 레티놀은 표피 세포에 침투해 세포 분열을 삼십 퍼센트 가속화하고 오래된 각질을 제거해 피부 표면을 매끄럽게 합니다. 더 중요한 건 진피층에서 작용하는 겁니다. 레티놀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유전자를 활성화해 팔 주 만에 콜라겐 밀도를 이십오 퍼센트 높이면서 동시에 엘라스틴 섬유를 강화해 피부 탄력을 사십 퍼센트 개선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피부의 내부 공사를 새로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피부과 저널 연구에 따르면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을 십이 주 사용한 그룹은 주름 깊이가 팔십 퍼센트 감소하고 피부 탄력이 사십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이건 레티놀이 피부 세포를 깨워 젊은 피부로 되돌리는 과학적인 마법입니다. 레티놀 사용법으로 밤에 세안을 하고 완두콩 크기만큼 레티놀 크림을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일 분간 두드려 흡수시키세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레티놀은 피부를 햇빛에 민감하게 만들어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 손상이 오십 퍼센트 더 빨리 진행됩니다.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해 주름을 두 배 깊게 만들고 레티놀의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예를 들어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고 햇빛 아래 삼십 분만 있어도 피부는 마치 오 년 더 늙은 것처럼 손상될 수 있죠. 이천이십이 년 호주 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레티놀 사용자 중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른 그룹은 주름 개선 효과가 삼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레티놀의 든든한 파트너인 셈인 거죠.
선크림을 고르는 것도 어렵고 바르는 것도 어려운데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일단 자외선 차단제를 잘 골라야겠죠? 아침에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얼굴과 목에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듬뿍 바르고 두세 시간마다 실외에 있다면 덧바르세요.
집에만 있는데도 선크림을 발라야 하나요?
물론 실내에 있으면 야외보다는 피부로 침투하는 자외선의 양은 적습니다. 하지만 창문으로 들어오는 유브이에이도 피부를 꽤나 많이 손상시킵니다. 그러니 아침 세안 후 레티놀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제를 습관화하세요. 저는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며 피부를 방패로 지키는 기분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이 습관으로 피부를 십 년 젊게 지켜보세요. 그런데 레티놀이 피부를 따갑게 만들지 않을까 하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사실인데요. 레티놀은 처음 사용할 때 피부가 약간 붉어지거나 따가울 수 있습니다. 이를 줄이려면 첫 이 주는 주 이 회만 사용하고 피부가 적응하면 매일 밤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자극이 심하다면 레티놀 바르기 전 가벼운 보습제를 얇게 바르고 십 분 뒤 레티놀을 바르세요. 이렇게 하면 자극이 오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삼만 원짜리 저렴한 제품에 레티놀이 제대로 들어있을까요? 품질이 낮은 레티놀 아닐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레티놀 함량이나 순도가 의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소비자 리포트 연구에서 삼만 원대 약국 레티놀 크림은 오십만 원대 명품 화장품과 주름 개선 효과가 오 퍼센트 차이에 불과했습니다.
비싼 제품이 더 많은 첨가물을 포함할 뿐 레티놀 자체의 품질은 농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러니 성분표에서 레티놀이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명시된 제품을 고르면 품질 걱정은 덜어도 됩니다. 약국에서 판매하는 글로벌 브랜드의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 크림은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을 따릅니다. 의심이 된다면 제조사 웹사이트에서 레티놀 농도 인증서를 확인하거나 약사에게 문의하세요. 두 번째, 오 분 마사지 루틴. 마사지는 피부 혈류를 사십 퍼센트 증가시켜 콜라겐 생성을 돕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약지에 레티놀 크림을 묻혀 이마, 눈가, 입가 주름을 따라 삼십 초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그 다음에 양손으로 얼굴을 위로 쓸어 올리며 일 분간 리프팅 동작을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턱에서 귀까지 가볍게 두드리며 삼십 초 동안 마무리합니다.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원장님, 오 분씩 마사지하는 게 너무 귀찮은데 꼭 해야 하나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프랑스 피부과 저널 연구를 보면 오 분 마사지를 육 주간 지속한 그룹은 주름 깊이가 팔십 퍼센트 감소하고 피부 탄력이 삼십오 퍼센트 향상됐다고 합니다. 하루 십 분 투자로 십 년이 젊어진다면 정말 해볼 만한 거 아닌가요? 레티놀 하나로 정말 주름이 펴질까? 아직도 의심되시죠? 이렇게 간단한 해결법이 있다는 사실에 의문이 드는 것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 연구에서 레티놀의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다양한 연구 사례를 소개해드리는 것이 더 믿음직스럽고 확실하겠죠. 이천이십일 년 독일 피부과학회 연구에서 레티놀을 팔 주 동안 사용한 그룹은 피부 주름 깊이가 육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피부 표면이 삼십 퍼센트 더 매끄러워졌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레티놀이 피부 속에서 콜라겐 공장을 가동하고 마사지가 혈류를 늘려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임상시험에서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을 십 주 동안 사용한 그룹은 피부 주름 깊이가 칠십 퍼센트 감소하고 피부 두께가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레티놀이 피부 구조 자체를 강화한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캐나다 피부과학회 연구에서는 레티놀과 마사지를 육 주 병행한 그룹이 피부 탄력 사십오 퍼센트 향상과 주름 면적은 육십 퍼센트 감소를 보였습니다. 이 모든 연구는 엄격한 이중 맹검 방식으로 진행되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러니 이 루틴을 믿고 따라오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겁니다. 한 가지 팁으로 레티놀 크림을 보관할 때는 불투명 용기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고 사용 후 뚜껑을 꼭 닫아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레티놀은 공기와 빛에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온라인에서 구매할 땐 레티놀 영 점 일 퍼센트가 명확히 표기된 제품인지 제조일이 육 개월 이내인지 확인하세요. 오래된 레티놀은 효과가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약국에서 살 땐 약사에게 가장 최근에 입고된 레티놀 크림을 달라고 요청하세요. 여러분, 깊은 주름을 실제로 펴주는 이 놀라운 방법을 한번 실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건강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